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2월 3일 월요일입니다.
2월 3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춘천 캠프페이지 개발, 주민 의견 수렴 치열해야. 두 번째 제목은 아파트 분양가 매매가 역전, 미분양 막을 대책은.
2월 3일 한겨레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석열 국힘의 헌재 흔들기 가당치 않다. 두 번째 제목은 자유무역 질서 흔드는 트럼프 맞서 최악 상황 대비해야. 세 번째 제목은 저성장 민생의 AI까지 추경 논의 더 미룰 수 없다.
2월 3일 매일신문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존폐 위기 자초한 헌재, 국민적 위심 스스로 해소하라. 두 번째 제목은 중국의 기술, 미국의 관세 그리고 한국의 선택.
2월 3일 서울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마구른 관세 전쟁, 보호무역 파고 넘을 패키지 대책 마련하라. 두 번째 제목은 좌우 막론 전세계 탈규제 바람, 거꾸로 가는 한국. 세 번째 제목은 추경 25만원 지원 빼고 AI 기술 인재 키우기에 주력해야.
2월 3일 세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트럼프발 통상전쟁 돌입, 비상대책기구 설치 시급. 두 번째 제목은 여권의 과도한 헌법재판관 흔들기 우려스럽다. 세 번째 제목은 탄핵 정권교체 찬성률에 한참 못 미친 이재명 지지율.
2월 3일 한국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마구른 트럼프 관세 전쟁, 사전 대응으로 기업 불안 최소화해야. 두 번째 제목은 정치 불안에 노동 경직도 불의 역성장, 남의 일 아니다. 세 번째 제목은 이재명, AI 예산 감으면 협조, 추경이 시힐 베풀 듯 할 일인가.
2월 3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여당의 헌재 흔들기, 공세, 탄핵 심판 불복 노림수인가.
두 번째 제목은 트럼프발 관세전쟁 시작, 우리는 효과적 대응책 있나.
2월 3일 경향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중관계 파탄 막을 주중대사 대리 파견 검토할 만하다. 두 번째 제목은 지도부까지 구치소 찾는 여당, 내란 수괴와 한 몸 되려는가. 세 번째 제목은 관세전쟁 포문 연 트럼프, 한국은 속수무책.
2월 3일 조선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중국 30대 젊은 혁신의 힘, 한국은 위대관풍. 두 번째 제목은 윤면에 가는 국힘 지도부, 중도층이 어떻게 보겠나. 세 번째 제목은 관세 전쟁 포문 연 트럼프, 한국도 다음 타깃 될 것.
2월 3일 국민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중도층 민심 원한다면 2월 국회를 민생국회 만들라. 두 번째 제목은
2월 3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트럼프 발관세 전쟁 대비한 협상 전략 마련해야. 두 번째 제목은 반도체법 연금개혁 등 이제는 성과로 답할 시기다.
2월 3일 서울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협상 여지 커진 추경 연금개혁, 더 미룰 여유 없다. 두 번째 제목은 마구린 통상전쟁, 비상한 대응 전략 가동 서둘러야. 세 번째 제목은 헌재 흔들기 멈추고 헌재는 공정성 오해 없도록 해야.
2월 3일 이데일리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세계적 추세로 가는 탈규제 바람, 한국만 거꾸로 가나. 두 번째 제목은 길거리 공해된 불법 정치 현수막, 이대로 놔둘 건가.
2월 3일 동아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올해 수생 20만 명. 겉도는 교육개혁에 느는 건 입시 낭인뿐. 두 번째 제목은 내란 혐의 수사, 여기서 끝나면 숱한 논란과 후환만 남는다. 세 번째 제목은 역사상 가장 어리석은 무역전쟁과 한국.
2월 3일 중앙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국회, 추경 국민연금 논의 미적거릴 여유 없다. 두 번째 제목은 글로벌 관세전쟁 격화, 밀려들 충격 총력 대비해야.
2월 3일 한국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 대통령 여당이 헌재 갈라치기는 국가적 자폭 행위다. 두 번째 제목은 큰일 날 뻔한 국립한글박물관. 화재 관리 제대로 했나. 세 번째 제목은 포문 연 트럼프발 관세 전쟁. 한국도 발등에 불 떨어졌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